안녕하세요. 다낭 자유여행 정보 커뮤니티 다낭고스트입니다. 오늘은 남호이안에 위치한 빈펄 리조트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넓은 수영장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고 빈펄그룹의 빈원더스 테마파크에도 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샅샅이 파헤쳐볼까요? 빈펄 리조트 남호이안은 호이안 중심에서 약 15km, 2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 빈원더스 테마파크 옆에 있습니다. 리조트에서는 버기카를 타고 무료로 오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리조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로비 입구에는 부드러운 조각 분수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체크인 카운터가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면 정말 넓은 라운지가 있는데 체크인, 버기카, 렌트카 등을 기다려야 하거나 쉬고 싶으시면 예쁜 계단 등의 실내 인테리어를 감상하며 여기서 편안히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는 미니바도 있어서 간단한 음료로 목도 축일 수 있습니다. 이제 방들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먼저 보실 방은 딜럭스 킹베드룸입니다. 딜럭스 룸은 바깥 활동 중심으로 하루를 보내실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딜럭스 룸 타입에는 ocean view와 일반 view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곳만의 전등들, 특별한 느낌을 줘서 예쁘네요. 이제 아름다운 바다 보며 광합성하러 가볼까요? Ocean view는 바다와 수영장이 한눈에 보이는 view입니다. 다만 정면이 아닌 점이 조금 아쉽긴 하죠. 화장실에는 샤워와 욕조가 따로 있습니다. 샤워실은 벽부터 바닥까지 고풍적인 타일로 꾸며져 있어 고급진 느낌이네요. 또한 욕실 창문을 여닫을 수도 있어 좀 더 오픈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그제큐티브 스위트룸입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넓은 공간에 장식품이 펼쳐져 있네요. 드넓은 거실에는 소파와 테이블, TV 등 진짜 집처럼 느껴지게 꾸며져 있습니다. 가구와 인테리어가 같은 톤이 아닌 여러 느낌의 재질과 색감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화려하면서도 다양한 톤과 거리가 있으시다면 약간의 아쉬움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곳의 베란다는 보통 보던 것보다 훨씬 넓습니다. 나무들과 바다를 한 번에 맘껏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view로 의자에 앉아 차 한잔하며 여유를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정말 큰 침대와 TV, 의자 등 아늑한 분위기의 방이네요. 거실과는 달리 갈색과 녹색 두 개의 톤으로만 꾸며져 있어 보다 차분한 느낌의 방이네요. 코너에는 붙박이 옷장이 있는데 드레스 룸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와, 화장실은 들어가자마자 또 다른 방인 것 같이 넓네요. 세면대가 무려 2개나 있으니 누가 먼저 씻을지 싸울 일 없겠죠? 샤워실도 딜럭스보다 더욱 넓고 벽과 바닥을 고풍적인 타일로 꾸몄네요. 대문 입구 옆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그제큐티브 스위트 룸은 복도 끝에 위치해 있는데요. 창문 너머로는 층마다 조그마한 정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람도 쐬고 바다도 구경하며 무엇보다 해돋이 보기에 딱일 듯 합니다. 다음으로는 빌라로 가볼까요? 드넓은 풀밭을 따라가면 빌라들이 나옵니다. Two bed와 3bed가 있는데 3bed로 한번 보실까요? 이곳은 최대 12명까지 같이 오실 수 있으니 대가족이나 친구들끼리 오기 딱이겠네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식사 공간과 거실이 있습니다. 또한 조그마한 바 느낌의 테이블도 있어 칵테일 한 잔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 공간 뒤로는 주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을 보면 거실에는 뻥 뚫린 천장과 유리벽이 있어서 따스한 햇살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소파에서 다같이 TV도 보고 수다도 떨며 노는 상상하니 정말 신나네요. 곳곳에는 아기자기한 조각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만큼 섬세하게 꾸며놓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알록달록한 색깔과 무늬들의 거실, 보면 볼수록 더욱 가고 싶습니다. 2층에서 내려다보는 view도 다른 곳에서는 못 느끼니 많이 즐기다 가세요. 아까부터 계속 눈에 들어오던 수영장이 있었죠? 이곳은 방마다 하나씩 있는 개인 풀입니다. 여러 명이서 놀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죠? 다만 가림막은 없이 들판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넓은 들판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먹고 수영하고 뛰어놀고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돌아와서 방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계단 옆으로 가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킹 bed room이고 일반 객실처럼 책상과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곳곳에 크고 작은 조형물들이 정말 많네요. 모든 방 화장실에는 욕조와 샤워시설 둘 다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볼까요? 아래층 방과 똑같은 구조이지만 침대 구성은 트윈 베드로 다르네요.
마지막으로 마스터룸 보실까요? 마스터룸인 만큼 들어가자마자 정말 넓은 게 느껴집니다. 따스한 햇살과 예쁜 도자기들까지 마스터룸만의 남다른 분위기를 보여주네요. 목재톤의 바닥, 가구, 그리고 나무 그림을 더해 더욱 자연적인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베란다로 나가면 정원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마스터룸 화장실은 어떨까요? 다른 방들과 같이 욕조는 물론 넓은 공간에 세면대가 두 개 있는 게 다릅니다. 화장실 앞에 옷걸이도 있으니 편하게 가운 가지러 나올 수 있겠네요. 이제 방들을 모두 봤으니 부대 시설들 보러 가실게요. 먼저 수영장인데요. 보시다시피 정말 큽니다. 부채 모양의 건물과 수영장의 조화가 훨씬 더 넓은 느낌을 주네요. 튜브도 빌릴 수 있으니 인스타 사진 찍으며 즐겨보세요. 수영하다가 잔디밭에서 쉴 수도 있고 바닷가로 뛰어가 파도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잔디밭과 모래가 정말 부드러워 맨발로 다녀도 걱정 1도 안 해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식당을 살펴볼까요? 호텔 리조트 하면 조식을 빼놓을 수 없죠. 이곳에는 한식, 베트남식, 서양식 등 음식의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테이블 또한 정말 많고 넓어서 여러 명 있어 다같이 앉거나 다른 사람들과 떨어져 조용히 먹을 수도 있습니다. 조식 외 다른 시간에 음식이 땡길 때는 아라카르트 레스토랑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곳 또한 넓은 공간에 많은 자리가 비치되어 있어 다른 사람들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창가 쪽에 둥지 같은 원형 테이블도 있으니 바깥 경치를 보며 좀 더 분위기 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8층에는 스파를 비롯해 사우나와 헬스장이 있습니다. 수영도 하고 밥도 먹고 나면 몸 관리도 해줘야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화려한 조형물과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 헬스장부터 보실까요? 공간이 엄청 넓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운동 기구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수영하기 전 땀내기 위해 몸 푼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운동 후에는 바로 옆에 있는 사우나에서 땀도 빼고 탕에서 휴식을 취해줄 수도 있습니다. 탕에서 바깥 풍경 보며 쉬기 좋을 듯 하네요. 이곳에는 두 개의 사우나실도 있습니다. 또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 락커도 있으니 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스파도 있는데요. 개인 혹은 둘이서 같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빈펄 리조트 남호이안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여럿이서 즐길 수 있는 풀빌라부터 스위트룸, 딜럭스 룸 등의 방들, 바닷가 바로 앞에 넓은 경치를 자랑하는 수영장, 각종 부대 시설까지 갖추고 있는 빈펄 리조트로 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낭고스트 숙소 프로모션 페이지에 가시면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최저가로 예약하시고 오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리조트로 찾아올게요.